이면서 레고 무비 어떨 것 같아?
어?
레고 무비 어떨 것 같아? 몰라? 사람 게 많네. 삼촌은 영화 별로 재미없어서 넌 재밌었어?
보통.
보통이었어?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레고 무비 2 영화가 2019년 2월 6일날 개봉을 했는데 2월 8일날 보고 왔는데요. 한 200명 들어가는 영화관에서 우리 몇 명이서 봤지?
한 명.
어?
아, 두 명.
너랑 나랑 둘이서 봤지?
응.
<laughs> 자, 연서랑 저랑 둘이서 극장을 대관해서 봤습니다. 자, 뭐 개인적으로는 뭐 그냥 적당히 볼만한 정도 보고 나서 좀 산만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지금 여기 벌어지고 있는 상황과 <laughs> 어? 저기 저 레고들, 쌓여있는 레고들, 이게 이번 영화의 <laughs> 주제입니다. 연서 보고 나서 막 레고를 다시 막 저기 뭐야 부셨던 거 다시 뭐 합체해서 만들기도 하고 그랬고요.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연서가 <laughs> 레고 무비를 보고 온 다음에 레고를 고치고 있기 시작합니다. 뭐 에미 나오고 터피가이 렉스 나오고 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새로운 캐릭터는 어마무시 장군하고 지멋대로 뭐 여왕 나오고 배트맨이 좀 독특하게 나오는데, 자, 영화 보고 나서 우리 연서가 마음에 드는 거 몇 개 해가지고 골로 안 저기 구입했는데요.
예!
레고 무비 렉스의 오프로더 이거 사지 마.
나쁜 놈이다. 응? 얘 여기서 죽었는데.
이거 살까 사지 마.
응?
이건 별로다. 요건 멋있다. 공룡 위에다 올리는 거는. 일단 나중에 생각해보고. 이거는 이런 게 나왔었나? 아, 처음인가 나왔었구나. 잠깐 나온 거. 패스. 요거 두 개 합칠 수 있고, 요건 네가 사라고 그랬지.
응.
사고 싶어 요거?
응.
요거는 배트맨 때문에 하나 샀고, 요것도 하나 사고 싶긴 하다. 영화 보고 나니까 집이랑 우주선이랑 변하는 거 요거 있고, 여왕이 지멋대로 변하는 거.
응. 응.
자, 이렇게 캐릭터 하나 들어가 있고, 이거는 아, 우주선은 저거 사야지.
사.
<laughs> 저게 가장 많이 나오는 그거고, 파티버스 이게 이쁘긴 한데 이거는 뭐 이렇게 별 비중도 없고요. 잠깐 잠깐 나오는 정도 되겠고, 이것도 나름 또 괜찮다. 응? 어때 요거는?
응. 응. 어, 몰라.
여기 얘가 들어가 있잖아.
응. 얘 여기 있잖아.
왕관, 저 여왕 왕관이 있잖아 여기 또.
영 왕관은 별로 쓸데 없잖아.
자, 이건 하나 사놨고, 자, 이것도 뭐 별로 비중은 없는 거잖아.
응.
없고. 이거는 너무 크게 줄여놨다. 실제 모습에서.
이거 펀치.
큰 우주선 있잖아.
아, 이거, 아니야, 이거 펀치.
이게?
이거 펀치 아니야? 펀치 없나?
아니, 그냥 앞에서부터 보자.
아, 펀치 없어.
아, 그 큰 거 우주선?
응.
그건 안 나온 것 같아. 오, 이거 초콜릿도 이쁘겠는데? 우주 분대? 아, 이건 뭐 잘 나온 것도 아니고. 이건 레고 무비 작업장, 이것도 패스하고.
이거 사지 마.
뒤쪽에 보시게 되면 레고 무기 메이커 요건 하나 샀고, 그 다음에 뒤쪽에 있는 거 이게 뭐라고 그러지 이름이?
자유의 여신상.
아, 이게 무슨 뭐 그건데 이것도 뭐 잠깐 잠깐 나오는 정도고요. 레고 조립 박스, 루시 조립 박스 있고, 이번에는 이거 미니 피규어 팔려는 게 많은 것 같아. 이거 사고 싶긴 하다. 어? 희한한 애들 많지. 영화 보고 나면 레고가 좀 많이 땡기지 않을까 <laughs> 싶은 생각이 드는데.
반짝거리는 배트맨 없는데?
<clears throat> 이 뒤에도 없지. 이게 뭐야? 아, 이게 5월달에 또 나온대. 아마 그때 나오겠다.
그럼 펀치도 같이 나오겠네.
펀치는 아니까 미니 피규어가. 레고 저기 무슨 몰에 갔더니 7만원 이상 사면은 여기 럭키박스 두 개 가지고 두 개를 또 얻었습니다. 두 개 또 나중에 개봉해서 보여드리고요. 자, 하나씩 나와주세요. 자, 요거 이거 보면서 야, 저 초콜릿을 어떻게 만들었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에이씨, 저 금괴를 좀 <laughs> 갖다 만들었구나. 아, 자, 요거 프로모션으로 요것도 4만원인가 얼마 이상 사면 주고요. 이 영화에서 좀 어떤 독특한 메시지를 주는 건데요. 요것도 프로모션으로 발렌타인데이 기념으로 주더라고요. 자, 요거 받았고 두 개 받았어요.
중복.
또 두 개 받았고. 자, 이거는 10만원 이상 사면 레고 우산을 주더라고요. 네, 우산 <laughs> 두 개나 받아왔습니다. 몇 개 샀다는 얘기죠. 자, 큰 것들 나와주세요. 자, 아, 이것도 저기 7만원 이상 사면 돼지 주는 거. 아이고, 자, 레고 무비 메이커 해가지고요. 이게 배트맨 여기 좀 비싼 거에 들어있을 줄 알았더니 요거 좀 저렴한 가격대에 여기 배트맨이 들어있더라고요. 매드 독스라고 나왔는데 매드맥스 패러디에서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 이번에는 레고 프렌즈 미니 피규어들이 꽤 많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발렌타인 기념이라고 이런 엽서도 주네요. 자, 요게 가장 인기가 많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나중에 우리 연서랑 요거 생방송으로 조립하면서 스포일러 한번 해볼까요, 연서야? 어?
언제 내일?
영화는 레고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또 보시게 되면서 좀 이런저런 생각도 하시고 뭐 하시긴 되겠지만, 뭐 재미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좀 중구난방이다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조금 지루한 느낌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또 뭐 약간 좀 레고를 좋아하는 사람, 레고 무비 1 같은 경우에서는 레고를 너무 어른들처럼 이렇게 부시지 않고 너무 반드시 모시지 말고 아이들의 좀 자유롭게 좀 부시면서 놀아라, 그런 메시지였는데, 이번에는 좀 반대의 메시지입니다. 예, 우리 연수도 영화 보고 나서 부서진 거 고치기도 하고 아까워서 <laughs> 그랬던 생각이 나기도 하는데, 조만간 또 저기 저런 것도 중복된 거 이벤트와 함께 또 찾아뵐 테니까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모든 것이 안 맞죠. 모든 것이 안 맞죠.
보고.
모든 것이 맞죠. 저거 뭐야?
어?
저거 뭐야?
뭘 것 같아?
어? 레고.
레고 뭐?
무비. 맞아요.
보기만 해. 미니 피규어 20개 다 들은 거.
20개? 20개 다 나와 있어, 여기.
그 위에 봐봐. 그거 20종류가 다 들어가 있는 걸로 샀어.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
구독하고 추천하시면 보스가 함께 할 것입니다.